진짜 잘못했구나. 정말 창피하게 돌아다녔구나.
맞아요, 맞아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그레이시티 대전직영점 삭발 선도부장 카이 원장입니다. 네, 오늘은 헤어라인이랑 그 부분 흉터 커버 받으신 고객님 데리고 촬영 한번 해볼 건데 나이 한번 밝혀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저는 스물여섯 살, 지금은 대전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.
네.
흉터 부분은 제가 가르마를 자유롭게 못 탔던 부분이 있어요. 머리카락이 안 자라다 보니까.
음.
그리고 헤어라인 부분은 올백? 그 업스타일 이런 걸 하고 싶은데 그 M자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아래로 묶는다거나 아니면 앞머리를 항상 내리는 그런 스타일을 추구해왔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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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레이시티 대전점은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?
어, 엄청 일단 서칭을 많이 했었는데 후기를 봤을 때 가장 만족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고 눈에 확연히 차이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찾아왔어요.
음, 음. 아, 감사합니다. 받고 나서 어, 좀 어떠세요 지금?
일단은 가르마를 어, 이리저리 탈 수 있는 것도 너무 좋고 업스타일이나 올백도 마음대로 하고 다닐 수 있는 거, 그리고 주변에서 어디서 했냐고도 자꾸 물어보고 너무 잘 됐다고 칭찬해 주니까 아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. 음. 음, 진짜 잘 되셨어요, 예쁘게.
네.
타샵에서 돼 있으셨던 거를 제가 이제 보완을 해드렸잖아요.
네. 네.
음, 타샵에서 받았을 때랑 그레이시티 대전점에서 받았을 때랑 어떠한 차이를 느끼셨는지.
아, 사실 타샵에서 받았을 때는 뭐 처음이어가지고 뭐 잘못된지는 모르고 그냥 아, 이런 거였나?
음. 음.
막 그 만족스럽진 않았거든요.
네, 그럴 수 있죠.
그리고 너무 티가 나가지고 사람들도 왜 저렇게 했나 이런 식이었는데 어, 그레이시티에서 받고 나서 아, 이게 헤어라인이구나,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 진짜 잘못했구나, 정말 창피하게 돌아다녔구나 생각했어요.
음. 음. 맞아요, 맞아요. 진짜 잘 되셔서 다행이고, 하는 것도 중요한데 어디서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결과물에 만족하시고 제가 봐도 너무 잘 되셔가지고 되게 예뻐지셨어요. 원래 예쁘셨어요. 네, 아무튼 네, 앞으로 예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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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레이시티 대전점 화이팅!
화이팅!